네, 오늘은 10월 24일 화요일이죠. 루카복음 12장 35절에서 38절입니다. 계속해서 루카복음 이 부분, 제가 늘 말씀드렸던 이 책이죠. 이 책을 잠깐 보시면, 네. 이 책 루카복음 천국을 향하는 순례자가 만난 예수, 루카복음의 목차를 보게 되면 1부, 2부로 루카복음을 만날 수 있는데, 1부는 1장 1절부터 9장 50절까지 지상에서 만난 많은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삶의 자리에서 헌신한 예수님과 믿음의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요. 2부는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그 길에 있어서 루카복음 9장 51절에서 24장 53절까지인데, 특히 9장 51절부터 13장 21절까지는 제자들의 사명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오늘도 그 사명에 대한 말씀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13장 22절부터 21장 4절까지가 천국에 대한 이야기고요. 그 이후가 신비에 대한 말씀이죠. 파스카 신비. 오늘도 역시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제자들의 사명입니다. 너희는 허리에 띠를 매고 등불을 켜놓고 있어라. 혼인잔치에서 돌아오는 주인이 도착하여 문을 두드리면 곧바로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처럼 되어라. 행복하여라. 주인이 와서 볼 때에 깨어있는 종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 주인은 띠를 매고 그들을 식탁에 앉게 한 다음 그들 곁으로 가서 시중을 들 것이다. 주인이 밤중에 오든 새벽에 오든 종들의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면 그 종들은 행복하다. 여기서 대조되는 것은 제자들도, 즉 혼인잔치에서 돌아오는 신랑이 언제 올지를 깨어서 허리에 띠를 매고 등불을 켜놓고 있는 것, 허리에 띠를 맨다는 것이죠. 허리에 띠를 맨다고 하는 이 부분들은 준비하는 거죠. 출애굽 탈출기에서도 이집트를 빠져나갈 때에 민첩하게 나가기 위해서 준비하는 그런 허리에 띠를 매는 부분들과 관련이 되고, 또 이것은 주인도 역시 그렇게 제자들이 돌아오는 주인을 준비하기 위해서 기다리는 사람처럼 있다고 한다면 깨어서 바로 그 주인도 띠를 메고 그들을 식탁에 앉게 한 다음 그들 곁으로 가서 시중을 들 것이다 하고 말하는 것이죠. 주인도 역시 띠를 메고 시중 든다는 거죠. 이건 더 정확히 이제 그 희랍말 원문으로 보면 앞치마를 두르고 이렇게 나와 있는 건데, 띠를 맨다는 거, 앞치마 두를 때 띠를 매잖아요. 그죠? 이 점에서 혼인잔치에서 돌아오는 주인을 위해서 준비하는, 즉 허리에 띠를 맨 사람들은 주인이 왔을 때에 또 주인은 또 띠를 메고 기다린 그 종들을 또 위에서 봉사한다는, 섬긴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복음은요, 우리가 왜 깨어 있어야 되느냐? 깨어 있는 이유는 섬기기 위해서예요. 저도 이제 고등학교 때 한두 번 정도 친구들이랑 어울려서 시험 공부한다고 밤새 본 적이 있는데 쉽지 않아요. 저는 이렇게 밤새 본 적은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친구들과 같이 지내기 위해서 재밌어서 한두 번은 해봤죠. 그런 점에서 오늘 복음은 깨어있는 것은, 그때는 제가 깨어있는 것은 공부하기 위해서였지만 친구들과 더 재밌게 놀기 위해서 깨어있는 것처럼 바로 이 복음에서는 깨어있는 목적이 바로 어떤 거라고 말씀드렸죠? 네, 섬기기 위해서, 봉사하기 위해서인 것이죠. 우리는 본당에서도 그렇고 봉사하는 기쁨으로 또 신앙생활도 하지요. 봉사는 섬김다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주인께서 앞치마를 두르고 식탁에 그 종들을 앉게 한 다음 곁으로 가서 시중을 든다고 그랬어요. 이 부분들은 정말 주님께서 항상 얘기했던 나는 섬기러 왔다. 그리고 너희 가운데 섬기는 자로 있겠다 하고 말씀하신 루카복음에도 이런 말씀이 있죠. 22장 47절에 나와 있고요. 여기에서 이 주인의 권위라고 하는 것은요, 섬기는 데 있다. 식탁 봉사에 있다는 것이죠. 식탁 봉사. 바로 오늘 복음의 가장 핵심적인 것은 깨어있는 것은 섬기기 위해서인 것이고, 섬긴다는 것은 바로 권위의 이미지인데, 권위라고 하는 것은 바로 봉사라는 겁니다. 봉사자들이 바로 권위가 있는 거예요. 오히려 그렇지 않은 세상의 사람들처럼 세도를 부리고 백성들에게 함부로 하고 할 때, 즉 백성들 위해서 권위를 남용할 때 잘려나간다고 그랬어요. 포도밭에서 살 수 없는 이를 갈면서 내 동댕이 친다고 그랬잖아요. 예복을 입지 않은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점에서도 오늘 복음의 정말 중요한 부분들은 행복하여라. 주인이 와서 볼 때 깨어있는 종들. 왜냐하면 자기들이 깨어있었기 때문에 주인이 자기한테 섬기는 삶을 살고 우리도 역시 섬기는 삶이야말로 예수님의 가장 권위 있는 말씀이죠. 항상 섬김은 상대방에게 좋은 선물을 주는 순간입니다. 따라서 섬기면 상대가 누구라도 섬기는 대로 그 선물을 전달하고 그에게 힘을 주는 것이죠. 한국 사람들은 봉사자들에게 상당한 존경심을 가지고 있는 건 사실이죠. 마르코 복음도 10장 45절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사람의 아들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다. 이 부분에서 십자가를 지신 거랑 같은 맥을 이루고 있는 것이죠. 이 섬긴다고 하는 것은요, 최고의 권위인데 당시 세상을 뒤집는 방식의 하나입니다. 남들의 평판에 걱정하지 말고 사람의 존중심과 가치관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봉사를 하기에 어려운 부분 중에 어떤 것이 있을까? 봉사자가 이러네 저러네 하면서 타인 평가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우리가 봉사직에 나갈 수 있는 부분들이 참으로 어렵거든요. 우리는 어떤 봉사자라 하더라도 이러네 저러네 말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 점에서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정말로 존중감을 가지고 우리들에게 섬기는 삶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섬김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에 대한 약함을 선택한 거예요. 어떻게? 섬긴다는 것은 누구를 섬기느냐? 장님, 절름발이, 앉은뱅이, 불량자, 거린, 그런 점에서 어린이들과 약자들에 대해서 섬긴다는 거예요. 하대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점에서 우리는 섬김을 참으로 예수님의 본질로 우리가 따라서 솔직한 우리 측면에서 섬기는 삶이 우리 주변에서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주님께서 말씀하신 깨어서 기다리는 종들에게 띠를 메고 주님도 띠를 메고 우리를 섬겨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봉사에 기껏 부르심에 응답해 주시고 선택하시는 것이 참으로 은혜로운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 모두를 강복합니다.